안녕하세요. 전국 모든 분양정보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는 분양쩜컴입니다. 바로 직전 영상에 안내해드렸던 천안 불당동문디이스트 오피스텔의 분양 소식 잘 확인되셨나요? 동문건설은 지난 구월 파주, 평택 동문디이스트 분양을 시작으로 올해도 활발한 분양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집의 방향이 좋으면 삶의 방향도 좋아진다는 광고 모델 이제훈 씨의 티브이씨 광고가 인상적인데요. 오늘은 소개해드렸던 천안 불당동 동문디이스트 트윈스타의 상가 분양에 주목하고 계셨을 분들을 위해 상가 분양 내용만을 조금 더 정리해보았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실까요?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 중심에 위치한 천안 불당 동문디이스트 트윈스타는 지하 육 층 지상 십오 층 전용 면적 사십구 제곱미터에서 팔십사 제곱미터 두 개 동으로 지상 일 층에서 이 층은 근생시설, 지상 삼 층에서 십오 층은 오피스텔로서 총 육백삼십칠 실 규모로 구성되었습니다. 건물의 내부 순환 동선을 이용해 상가 활성화에 기여하는 단지 특화 설계가 인상적인데요. 천안 최초 건물 중앙에 오프스페이스를 계획해 도심 속 웰니스 공간을 조성하며 상가 전면에 테라스 및 데크 시공과 artwork 설치로 천안의 새로운 명소로 떠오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천안 불당동 동문디이스트 트윈스타의 상가도 오피스텔과 마찬가지로 계약금 십 퍼센트와 중도금 육십 퍼센트의 무이자 조건으로 계약 가능하며 비규제 지역으로 디에스알 규제를 받지 않습니다. 상가의 사전의향서 접수는 지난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진행되고 있는데요. 사전의향서는 일월 십일일로 마감될 예정이지만 계약 상황에 따라 연장될 수 있으니 마감일 이후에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천안 동문디이스트 트윈스타는 인근 일반 산업단지 및 삼성 디스플레이 등의 직주 근접이 용이한 천안 중에서도 불당 신도시 중심에 위치해 있는데요. 천안시청, 천안 종합운동장과 이마트, 트레이더스, 롯데마트, 코스트코 등 다양한 대형마트, 갤러리아 백화점, 신세계 백화점 등의 다양한 복합 상업시설이 함께 어우러져 유동인구가 확보된 탄탄한 배후 수요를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에 인근의 천안아산역 복합환승센터 건립과 탕정이지구 및 탕정 테크노밸리 등의 다양한 도시개발 사업이 추진되고 있어 향후 미래가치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천안 동문 디이스트 트윈스타가 위치한 불당동은 케이티엑스 천안 아산역 및 번영로가 인접하여 교통환경이 우수한데요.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환승역인 천안 아산역과 지하철 일 호선 아산역이 차량으로 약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천안 고속터미널과 경부고속도로 천안 아이씨, 논산 천안고속도로, 남천안 아이씨 등을 통해 천안뿐 아니라 수도권 전역으로의 이동이 원활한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천안 불당 신도시 중심의 탄탄한 배후 수요와 미래 가치까지 갖춘 천안 동문 디이스트 트윈스타 상가 분양 문의는 일육육육 공오오팔로 연락 주시면 청약 일정 등을 포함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